어, 우리 전국에 전도운동하는 어, 노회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제일 어, 변함없이 에, 중간에 문제없이 전도운동하는 노회가 이 호남 쪽에 있는 노회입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고요. 어, 다른 지역에 보면 뭐 이렇게 문제 있어 가지고 나가고 들어가고 이런 분들 많이 있었어요. 호남 쪽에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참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어, 복음 전하는 주의 종들이 이곳에 있고요. 또 이제 그 중에서 어, 우리 본부에 가장 헌신하는 인물들이, 중요한 인물들이 호남 지역에 많습니다. 지금 우리 본부의 중요한 훈련을 맡은 이병무 목사님 비롯해서 또 우리 지금 렘넌트 운동하는 박성진 목사님 비롯해서 많은 이게 지금 국내외에 또 이제 각 그 나라들 책임진 목사님들, 이런 그 중요한 일꾼들이 이게 호남 지역에 많아요. 참 감사한 일이고요. 그 중에 감사한 것은 또 우리 이제 젊은 목사님들이 괜찮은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우리 정동훈 목사 같은 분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앞으로 중요한 일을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그동안에 우리 앞에 있었던 목사님과 중직자분들이 기도의 복음의 틀을 잘 닦았고요. 또 이제 시대를 내다보면서 이쪽이 이제 계속 시골로 있는 게 아닙니다. 큰 발전이 나기 때문에 중요한 부흥의 문이 열릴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정동훈 목사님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요 발전될 거니까 세 가지를 준비를 해라. 하나는 뭐냐? 지금 우리 부산과 서울에서 하고 있는 치유사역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라. 그거 잘 보면요, 뭐 크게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어, 문화사역을 준비해라. 또 하나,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교육사역을 준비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에, 초대교회를 어, 전 세계에서 힘을 합쳐가지고 막았어요. 근데 막지를 못했습니다. 초대교회를 막지를 못했고 초대교회는 점점점 복음화운동이 일어났어요. 도대체 뭐 했길래 그러냐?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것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렇게 세워버렸어요. 할 말이 없잖아요.
사마리아 전도하러 가지 말라고 했는데 사마리아의 병든 자를 중직자들이 가서 치유해버렸어요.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복음만 가지고 계시면 다 해결됩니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마게도냐 들어갔는데 지금하고 똑같이요. 영매 하나가 총독을 잡고 온 동네를 어지럽힙니다. 그걸 고쳐버린 거예요. 영매 하나가 온 동네 점술로 사로잡았는데 그게 사도행전 십육 장 아닙니까? 그 사람을 고쳐버린 거예요. 큰 우상신전 하나가 에베소 지역을 전부 사로잡았는데 그걸 바꿔버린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동훈 목사님은 아무것도 뭐 걱정하지 말고요. 이 지역의 흑암 문화의 흐름을 바꿔버린 겁니다. 그거는 아무도 눈치 못 챕니다. 복음 가진 사람만 할 수 있다. 지금 내가 몇 가지 예를 들은 거는 완전히 교권 흐름을 바꿔버린 거예요. 안전병 이렇게 세워가지고요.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지금 이 창대교회에 와서 이 그 누구도 어떤 종교도 고칠 수 없는 병자들이 영적 문제가 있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복음 듣고 치유되기 시작하면 교회는 계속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로 한번 하세요. 그럼 역사 일어나면 사람들은 몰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도에 들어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전도 집회를 했어요. 강사는 제가 하고. 전도가 뭐냐? 강의를 가자마자 이 주일을 달아서 했어요. 부흥회를. 그 다음에 한 게 뭐냐면은 이 환자들 치유하는 그것도 뭐 안수 이런 거 말고 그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기가 기도해서 치유되는 이, 이 집회를요, 금요일도 계속 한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무속인들, 정신 돌아 무속인들이 예수님 영접하고 성경 공부하다가 치유됐어요. 한두 명이 아니요. 그것도 그 동네에서 유명한 무당이 돌아왔어요. 그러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 마을에 불교 신도의 회장 돌아왔어요. 이 사람이 친구가 들어가니까 다락방하고 있는데 들어왔어요. 듣고는 예수님 영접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예수 믿고 난 뒤에는 온 불교에서 수십 가정을 건져냈어요. 이러니까 그냥 신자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몇천 명의 전도자가 일어났어요.
그게 뭐 이 사람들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데도 교회당 앞으로 이게 이 고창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 살릴 수 있는 이런 교회당 하나님 주실 겁니다. 그럼 억지로 할 것도 없고요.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 진짜 해라 복음을요. 그래서 야금야금 우리 정동훈 목사님은 보고 흐름을 뒤바꾸는 작업을 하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흐름 뒤바꾸는 작업하느냐? 전혀 어렵잖아요. 영도지에 딱 들어가서 흐름을 보니까 너무 환자가 많아요. 그 동네는 천리기로 큰 게 있는데 일부러 천리기 가서 그 공부해봤다니까 많은가? 환자 고쳐요. 그러니까 점치는 사람 너무 많아. 들어가자마자 그냥 메시지로요. 그쪽적으로 집중적으로 던진 겁니다. 그게 흑암 흐름을 확 뒤집어 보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뭐 주위에 뭐 학교 있어요. 학교 파고드는 겁니다. 학교 파고들어서 놀라운 일은 가보니까 완전히 복음 전할 준비가 돼 있는 선생님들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치유사하고 있는 김정숙 권사, 교사입니다. 고등학교 영어 교사인데 이런 사람들 딱 하나님 예배 나오죠. 가니까 다 있어요. 그 기도를 정말로 하면 준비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교회도 많지만은 영적 문제 막지 못하는 이 시대에 그걸 막는 교회로, 교회도 많습니다만은 영적 병 가진 사람 못 고치는 시대인데 그들을 고치는 교회로 오직 복음만 전했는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조용조용히 기도하시면서 정동훈 목사는 모든 흐름을 바꿔버려요. 그럼 역사가 납니다. 걱정은 할 게 하나밖에 없어요. 교인이 너무 많이 와 걱정이에요. 진짜입니다. 저희 교회 걱정은 하나밖에 없어요. 처음 지금까지 의자가 없어가지고 자리가 없어 걱정이 늘 너무 꽉꽉 들어차니까 이래가지고 그 위에 올라가 지은 거기에 마당 있잖아요. 마당 그 덮어서 또 만들었어요. 덮어서 교회당 만들었는데 그것도 꽉 차버렸어요. 지금 이제 갈 데가 없어요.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죠. 그 우리 교인들이 막 짓자고 합니다. 짓자고 할 때 내가 그랬습니다. 예? 교회 함부로 짓는 거 아니야. 그거 기도하면서. 전 교인이 기도 하나 되기 전까지는 안 돼. 그렇게 막 장로님들이 일어나서 막 이 건축하는 기자단 만들고 자기들끼리 막 주고받고 난리 난 거예요. 일부러 내가 그렇게 뭐냐. 기도 똑바로 하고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런 걱정할 필요 없다. 여기서 정말 호남에서 사람 살리는 교회를 만들어서요.
하필이면 에, 로마서 십육 장에 있는 사람을 자세히 계산해 보면 스물일곱 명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임직받는 스물세 명하고 앞에 장로님 네 분하고 다 합치면 스물일곱 명이라. 로마 십육 장 축복받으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세 가지 임직받는 여러분들이 정동훈 목사님이 이 지역의 흑암 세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도록 여러분은 세 가지 미래를 준비하는 겁니다. 첫째 뭐냐? 교회의 미래입니다. 교회의 미래를 준비해서 뭐 어떻게 준비하란 말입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각다락방의 모델 교회. 아, 이게 복음이구나. 이 교회를 말이지 핍박하고 이랬더니 이게 아니구나. 그 결국 나옵니다. 모델 교회로. 그 미래를 준비해라. 조금 있으면 걱정 안 해도 예루살렘 성전 멸망되고요. 로마 폼페이 폭발하고 로마의 전쟁 터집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그들을 살릴 준비해라. 그 미래를 준비해라. 더 중요한 거는 이 선배들처럼 지금 여기 앉은 우리 목사님들이요. 전부 본부의 역할하는 중심의 교회들입니다. 그래서 본부 중심 될 만큼 교회를 방향 잡아라. 그게 무슨 말이냐? 외국에서 훈련받으러 온 사람을 서울에 놔두면요, 훈련이 안 돼요. 제가 그걸 가만 보니까요, 서울은 너무 편리해. 너무 도시에 내가 서울에 있다가 자기 나라 가면 사역을 못해요. 왜냐? 서울 맛을 봐가지고. 근데 가만 보니까요, 저런 사람 훈련시키려면 고창 이런 데가 낫겠다. 그래도 지금 이게 조금 좀 발전돼 버리거든. 발전 좀 되기 전에. 예? 저 필리핀 사람들은요, 그래서 보낼 교회가 없는 거예요. 그 준비해라 이 말이에요. 적어도 우리가 저 필리핀에서 제자가 열 명이 왔는데 뭐 한, 한 달 동안 훈련시켜야 되겠다. 집중훈련. 어느 교회 보내야 되겠냐? 예, 창대교회로. <laughs> 그렇게 되도록 준비하라 그 말이에요. 그게 본부 중심의 교회예요. 예, 우리 이제 이병무 목사님, 이건성 목사님 다 본부 살리는 분들이에요. 나는 이병무 목사님 고마운 거는 안식년 한다고 어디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 안식년 한다고 차 팔고. 근데 불러 그랬어요. 아니, 누구 허락도 안 받고 가냐. 그래서 지금 이거 합수훈련에 이 제일 우두머리가 그 합수, 안식년 가쁘는 훈련 누가 하시겠냐. 내가 그걸 한마디 했어요. 아니, 고맙게도 말이죠. 다 포기해버린 거예요. 제 때문에 지금 놀러 못 가고 지금 있는 거예요.
왜냐, 본인 하는 사역이 어마어마한 사역이에요. 그게 알고 보면 나중에 다 이분들이 지금 이 본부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걸 이어받아서 이제 해라 이 말이에요. 중직자들이 아셔야 됩니다. 아, 이 목사님들이 세계복음화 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 차세대 목사님들이 세계를 뛸 수 있도록 우리 기도 병행하자. 그건 미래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준비입니다. 전도의 미래입니다. 전도의 미래는 간단합니다. 치유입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영적 치유, 삶 치유, 육신 치유입니다. 이 세 개를 장로님들과 중직자들이 아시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중직자의 기도가 하나 되고 목사님의 기도가 연결돼야 응답하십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모세 보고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바로왕에게 말할 때 먼저 해라 한다고 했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장로들에게 가서 먼저 말해라 이랬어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전 장로님들이 딱 하나 좋다. 우리 지금 피제사, 피 바르는 언약 역사 일어난다. 그걸 서로 소통하고는 대표로 모세와 아론이 가서 왕에게 말한 겁니다. 그렇죠? 또 여호수아, 모세 죽고 난 뒤에 여호수아에게 한 말 보세요. 여리고를 무너뜨리는데 언약궤를 메고 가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말만 한 게 아니라 그 앞에 한 말이 있어요. 이 사실을 모든 백성에게 말하기 전에 유사들에게 말해라. 중직자들에게 먼저 말해라. 중직자와 담임 목사 소통이 되어버리면요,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도의 미래를 준비해라. 뭐냐? 치유다. 마지막으로 선교의 미래를 준비해라. 선교의 미래는 뭡니까? 렘넌트입니다. 잘하고 있대요. 교회 안에 렘넌트 운동해라. 그리고 이 지역의 렘넌트 운동할 때는 앞장서서 도와주라. 그리고 가능하다면 뒤에 선배님들, 어른들 모시고 이 지역 알티씨 만드는 기도 시작해라. 사실은 마음 먹으면 빌려도 됩니다. 렘넌트들이 마음껏 발표하고 마음껏 뛰고 자기들 할 때 있어야 돼요. 그러면 선교 준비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긴 이야기를 못하겠습니다. 틀림없습니다. 조용조용히 정동훈 목사님은 호남 지역의 흑암 세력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흐름을 바꿔버려요. 아시겠습니까? 저 나무 죽이려고 하면 가지 자꾸 치면 안 죽어요. 뿌리를 죽여버려요. 그렇죠?
여러분 막 잡초 저걸 뽑아야 된다 싶으면 위가 아무리 뜯어도 소용없어요. 뿌리 뜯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흐름을 봐. 저 어? 연못을 살려야 되겠다. 아무리 소리 질러 못 살립니다. 이 원 물줄기를 찾아서 들어오도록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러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제가 그 영도에 들어가 한 걸 얘기한 이유는 그냥이 아니고 아무도 못 막아 조용히 흐름을 바꿔. 그러니까 그 영도에는 백 명 모이는 교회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만 재직만 이천칠백칠십사 명입니다. 재직만. 그러니까 영도에서는 제일 큰 교회 된 그러니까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는 뭐 영도의 그 경찰서장이 와도 제일 먼저 우리 교회 인사로 와요. 왜냐하면 영도에서 다 합쳐봤자 우리가 작으니까 국회의원 단 사람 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요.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흐름을 바꿔라. 중직자 이십칠 명은 지금부터 뭐 하느냐? 교회의 미래 준비해라. 아까 얘기한 거예요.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치유로 전도의 미래 준비해라. 렘넌트로 선교의 미래 준비해라. 결론 맺겠습니다. 단어 세 개 기억하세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중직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사도행전 이 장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아시겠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의 중직자. 안디옥 교회지요? 세 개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중직자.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영원히 있을 것을 주었어요. 틀림없습니다. 이 언약을 딱 잡고 지금부터 어, 하루에 한 번만, 밤낮으로 하면 되겠지만 그럼 너무 크게 역사는 안 되고 밤낮으로 하지 말고 한 번만, 나는 보, 세계 복음화하는 고창 창대교회 중직자다. 그걸 놓고 묵상하세요. 하루 이틀 때는 모릅니다. 한 일 년 좀 지나보세요. 그것도 말씀 붙잡고 묵상하세요. 지금까지 목사님의 설교 듣고 일주일 내에 매일 묵상하는 중직자 안 나왔거든요. 해보세요. 요 이십칠 명은 하세요. 목사님 주일 설교 나오면 매일 아침에 기도하면서 묵상하세요. 나는 고창 창대교회 중직자다. 지난주일 말씀이 뭐였냐? 이걸 봐야 핵심 갈 때 아차 이래 됩니다. 응답으로 와요. 그걸 보고 기도수첩을 펴야 어? 이 책을 사람이 만드는데 하나님이 모든 전도자를 간섭하고 계시는구나 알게 돼요. 그렇죠? 해보세요. 그러면 어느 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응답을 하시는 게 아니고 가장 귀중한 축복을 몰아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게 진짜 응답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 잡고 지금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너무 힘든 게 아니고 너무 행복한 거지요. 저는 그리스도 안 날부터 <clears throat> 모든 것 감사. 그리스도 안 날로부터 지, 이, 모든 사람 용서. 그리스도 안 날로부터 모든 사람 확립. 그리스도 안 날로부터 감사. 교회 오니까 감사. 중직자 보니까 감사. 우리 주의 종들 보니까 감사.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다 주리 약속돼 있는데 여기에 증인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귀한 중직자들을 세우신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 때문에 힘도 주실 줄 믿습니다. 호남 지역의 흑암 세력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힘 없는 줄 아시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사 증인교회로 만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 정동훈 목사 통해서 하나님께서 호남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 흑암 세력을 바꾸는 흐름을 바꾸는 지도자 되게 해 주옵시며 우리 중직자분들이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